네, 이번 강은요, 바로 우리 예상 문제입니다. 예상 문제라기보다는 적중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하고요. 다시 한 번 더 복습한다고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1번인데요. 1번은 시스템 설계 단계에서 이루어져야 할 시스템 안전 작업 부분이, 안전 부분의 작업이 아닌 것은 쉽게 말하면 설계 단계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시스템에서 어디 적용하나 하면 부분 자체는 안전 부분에 대한 작업이 아닌 것입니다. 첫째, 우리 구상 단계에서 작성된 시스템 안전 프로그램의 계획을 실시하고요. 이거 구상 단계, 구상이라는 것은 다시 얘기하면 계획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요, 장치 설계에 반영될 안전성 설계 기준을 결정하여 발표합니다. 예비위험 분석은 완전한 시스템 안전위험 분석으로 갱신 발전시키는 것이고요. 시스템 안전에 관한 것은 파일로 보존합니다. 그 다음 운용 안전성 분석을 실시한다가 운용 안전성 분석은 설계 단계에서 이루어질 것이 아니고 별도 안전 분석 기법이죠. 그래서 운용 안전성 분석 기법이라는 건 시스템 요건 지정된 시스템 내의 모든 사용 단계에서 생산, 보정, 시험, 운반, 순서, 설비에 관한 하자들을 동정하고 제어하고 안전 요건을 결정하기 위한 실시하는 해석이에요. 제조, 조립, 시험 단계에서 실시하는 방법이 바로 우리는 OSA, 운용 안전성 분석 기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번입니다. 이렇게 좀 우리 별이 5개인데요. 보겠습니다. 인간이에요. 다시 말하면 맨 기계, 머신이에요. 그래서 맨 머신 시스템에서 인간의 실수와 그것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위험을 예측하는 기법이 뭐죠? 바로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가 사실 나옵니다. 나오면 바로 이게 THERP죠. 그래서 여기 나온 FHA는 결함사고 위험 분석이다. 서브시스템 분석에 사용하는 분석 방법으로서 서브시스템 전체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는 서브시스템 한 구성 요소로서 기재사항은 시스템 요소라든지 서브시스템 요소라든지 요소의 고장 형태, 고장의 형태에 대한 고장률 또는 요소 고장의 서브시스템 운영 형식, 서브시스템에 대한 고장 영향, 2차 고장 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장형을 지배한 뜻밖의 일이라든지 위험성의 분류, 전 시스템에 대한 고장 영향, 그 다음에 위험성을 평가 순서는요.